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십구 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오백구십칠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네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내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감동을 주었던 호주 출신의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팔과 다리가 없이 태어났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기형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사람답게 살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여덟 살 이후 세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다가 십오 세에 하나님을 만났고 지금은 전 세계를 다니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보면 세 번 놀란다고 합니다. 첫째, 팔다리가 없는 겉모습에 놀라고, 둘째, 그런데도 정말 행복하게 사는 모습에 놀라고, 셋째, 그에 비해 건강하지만 너무나 자신 없는 태도로 사는 자기의 모습을 보고 놀란다고 합니다. 행복한 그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이 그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게 사세요? 나는 내 육체로는 불완전하게 태어났지만 내 인격체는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게 태어났다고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절대 어머니가 실수해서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그분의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나는 내 육체로는 한계가 많지만 내 삶에는 한계가 없다고 믿습니다. 나는 공식적으로는 장애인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팔다리가 없습니다. 동시에 나는 절망도 없습니다. 언젠가 과학이 발달하여 부드럽게 움직이는 팔과 다리를 만들 수 있겠지만 나는 과학자들의 발명을 기다리며 오늘을 절망 가운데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한 번은 닉이 수백 명이 넘는 십 대 학생들에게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여학생이 앞으로 걸어나와 한 번 안아봐도 되겠느냐고 묻더랍니다. 그래서 그러라고 하자 그 여학생이 닉을 안으며 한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서 왜 우는지 묻자 지금까지 누구도 내게 내 모습 그대로 예쁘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지요. 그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사람도 없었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팔다리가 없는 닉도 자기 자신을 그렇게 사랑하는 것을 보고 자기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 자신을 사랑하며 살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진짜 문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무기력하게 살아갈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앗수르 왕 산헤립이 구스 왕 디르하가와 전쟁하러 가면서 보낸 편지를 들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이렇게 무능한 왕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일이 있으면 당장 국가안전보장 상임위원회를 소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나라를 지킬 것인지, 그리고 산헤립이 공격해올 때 어떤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방어할 것인지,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산헤립이 보낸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기껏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이것이 사실 우리가 믿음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히스기야를 보니까 이해가 되는 거지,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히스기야를 보기 시작하면 나라를 운영할 힘도 나라를 지킬 힘도 없는 무능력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왕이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를 무능력한 왕이라고 볼 때 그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 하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도우시는 분, 히스기야의 기도를 듣고 일하시는 분이시라면 상황은 완전히 뒤바뀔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에게 가장 먼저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던 히스기야의 기도를 어떻게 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지요. 생각해 보세요. 죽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반려동물이라고 할지라도 죽으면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죽으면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은 전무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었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됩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스스로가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시면 히스기야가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는가 하는 내용까지도 전부 알고 계시다는 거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하나님을 향하여 꾸짖고 비방하고 흘겨보기까지 했던 것까지도 이미 다 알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누구에게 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단지 히스기야에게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즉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지요. 이런 앗수르 왕 산헤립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고 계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산헤립의 무지를 멸시하셨고 비웃었고 머리를 흔들 지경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백하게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신들처럼 하나님도 여전히 똑같은 우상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기 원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구해내셨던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 때문에 우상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셨던 분이셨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해와 달이 그 자리에 머물러 서게 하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하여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더욱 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자녀손들을 위해서 지혜와 명철을 주시라고, 또한 만남의 축복을 주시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